자, 저도 뭐 이영 차관이든지 아니면은 교육부 장관이 오후 회의에서는 나와서 이 상황에 대한 어떤 해명 내지는 어떤 조치 계획을 위원님들께 보고를 드리는 것이 합당한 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교육부 이기봉 기획관리실장 나오셨죠? 예, 장관이 나오시든지 아니면은 그 이차관이 나오시든지 아니야 이영 차관이 나오시든지 자통 그 교육부의 사정을 봐서 뭐 장관이 정이나 어려우면은 꼭 이영 차관은 반드시 그 나올 수 있도록 그렇게 조치를 취해 주시고 그 여부에 대해서 지금 바로 확인을 해서 이 회의가 끝나기 전에 저한테 말씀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차관. 그러십시오. 그러면은 이영 차관 그 여부를 지금 바로 확인해 가지고 저한테 오후 속개하자마자 나올 수 있는지 그걸 저한테 알려주시기 바라고. 그 다음에 우리 저 이기영 원장님을 지금 퇴장시키고 또 뭐 여러 가지 국회법에 따라서 국회에서 국정감사 및 뭐 조사에 관한 법률, 증언에 관한 법률 등에 의해서 입법 조치까지 필요하다라는 의견들이 여러 위원님들부터 나왔는데 그 문제는 아까 도종환 간사님이 말씀하신 대로 간사 간에 협의를 해서 오늘 중으로 어떠한 조치를 취할 것인지 그것은 결론을 내도록 하는 것이 좋고 지금 당장 퇴장을 명하는 것은 좀 맞지 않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시고 아까 안민석 의원님께서 오늘 이 그 잘못된 이런 과정 중에 우리 안양옥 한국장학재단 이사장님 발언에 대해서 지적 말씀이 있으셨는데, 자, 안양옥 이사장님 그 사실관계만 어디? 아까 원장이 사과했어요. 아까 이 문제에 대해 거짓말한 적이 없다. 아니 그런 말을 한 적이 없다. 자, 그래 좋습니다. 먼저 그러면 안양옥 재단 이사장 말씀하시기 전에 저 한국학중앙연구원장님 아까 그런 말씀을 한 적이 없다. 이? 새파랗게 젊은 애들이라고 한 건지 것들이라고 한 건지 이건 좀 서로 양론이 있습니다만은 새파랗게 젊은 2호 발언을 아까 한 적이 없다라고 아까 말씀을 하셨는데 그렇게 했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그 점에 대해서 우리 지금 신동근 위원님이 잘못 거짓 발언을 답변을 하신 것에 대해서 사과를 하신 것에 대해서 다시 사과를 요구합니다. 다시 기억을 되달려서 그 점에 대해서 입장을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예, 아까 또 어떤 분은 제가 불성실하게 질문에 답변을 안 한다고 하신 분도 의원님도 계시고, 근데 그것은 제 기억으로는 이제 저는 좀 약간 이제 그 화장실 안에서 저는 빨리 회의장에 돌아오려고 그러는데 이 중앙 본연에 있는 여러분들이 와서 이제 저를 갖다가 이제 뭐 여러 가지 주의를 줘서요. 그래서 아니 난 지금 빨리 돌아가는 게 급해. 왜 자꾸 돌아가는 걸 막어 하고 이제 그런 옥신각신이 많았습니다. 제가 제한 시간에 대부분은 그거였습니다. 저는 빨리 돌아오려고 그러고 또 근데 막 사진을 찍고 예, 예.
원장님 지금
예, 안에서 말이죠. 예.
아니 신동근 의원님 잠깐 계시고 제가 지금 원장님께 입장을 밝히라고 하는 것은 그 늦게 들어왔냐 빨리 들어왔냐 그걸 지금 말씀드리는 거 아니에요.
예. 아니, 그때도 많이 들어왔습니다. 부원장을 비롯해서 많이 들어왔어요. 예. 예. 예, 예.
물론 나갔다 들어오신 것 자체가 뭐 잘못된 일이긴 하지만은 그 점에 대해서는 이미 지적한 바가 있고, 아까 나가셔서 새파랗게 이런 발언을 아까 안 하셨다라고 그러셨는데 그걸 부인했단 말이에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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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제가 혼자서 또 누구한테 무슨 얘기를 합니까?
근데
아니, 그래서 저는, 아까 위원장님, 지시가 있어서 포괄적으로 사과를 아까 드렸었습니다. 예.
자,
예? 예, 예.
여러 의원님들 계시고
예, 예, 예. 예.
어떻게 그런 발언을 했어요, 안 했어요?
제가 이제 그때는 막 제지를 받고 해서 흥분 상태였을 겁니다.
아니 잠깐 이것이
옥신각신이 길었습니다. 그래서 막 거의 몸싸움 비슷한 걸 했어요.
원장님 잠깐 그런 발언 아까 새파랗게 젊은 그런 발언을 하셨습니까, 안 하셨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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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도 그렇게까지는 얘기할 수 없죠.
안 하셨다 그 말씀 아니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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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자, 알겠습니다. 아까 우리 신동근 의원님은 분명히 그렇게 들으셨다라고 그랬고 또 그렇게 하시고도 지금 안 했다라고 부인을 하는 그 점에 대해서는 지금 원장님이 거짓말을 하기 때문에 그 거짓말 한 부분까지 사과를 요구했던 건데, 자, 또 뭐 안 하셨다라고 그러니까 그 정도에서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어떻든. 자, 다음은 아까 우리 안양옥 한국장학재단 이사장님 어떻게 그 부분에 대해서 해명을 하실랍니까?
예.
예, 짧게 사실 여부와 함께 그 취지나 의도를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우선 도종환 의원님과 안민석 의원님이 말씀하신 것은 사실입니다. 예, 제가 이 자리에 앉아서 우리 유성엽 위원장님께서 앉은 채로 정회를 하셨지 않습니까? 하시고 우리 이기동 원장님께서 화장실 다녀오셔서 이 자리에 앉으셨지 않습니까? 그 이후에 의원님들께서 계속 사실관계를 저기서 그 증인을 부르시고 하는 과정에 제가 이 자리에 앉아서 원장님의 말씀이 기억이 안 난다. 또 말씀을 적어도 의원님들을 향해서 하시는 말씀이 아니다는 말씀을 제가 듣고 여기가 국정감사장이기 때문에 적어도 제 충정은 비록 정회이고 화장실이라 할지라도 우리 원장님의 지금까지의 학식이나 이런 것을 볼 때 또 저의 충정은 우리 국회와 우리 국정감사장의 권위와 위상을 손상시켜서는 저도 공공기관장의 한 사람으로서 저희들 공공기관장들이 지금 이 자리에 12분이 계신데요. 저는 함께 국민들 앞에서 정말 이런 일은 있어서는 안 되겠다는 충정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저의 그냥 생각에 상상을 했습니다. 화장실 앞에서의 상황을. 화장실 앞에서 화장실 안에 들어가셔서 하시는데 아마 많은
가급적 짧게 <laughs> 말씀을 해주세요.
기자분들이라든가 많은 분들이 아마 밀치고 이런 상황이 뭐 비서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의 생각에 이 국정감사의 지금 그 시간 중이 아니었기 때문에 저도 일종의 정액이었기 때문에 만약 지금도 그러시듯이 팩트인지 아닌지 우리 신동국 의원님이 팩트를 들으셨으니까 팩트로도 보여집니다. 저는. 그러나 저의 생각에 생각이 안 난다고 하니 그 상황을 젊은 분들이 여러분들이 모이신 곳에서 밀치면서 자기 표현을 그렇게 하셨다고 하시는 것이 저는 국회의원님들에 대한 존중을 국정감사장에 온 기관장으로서 그렇게 하고 사과를 하는 것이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자, 알겠습니다.
그 부분이 도종환 간사님과 안민석 의원님과 또 우리 민주당 위원님들께 저의 그런 충정과는 달리 이 국정감사장의 비록 정해지만 이 자리에서 그렇게 건의를 옆에 드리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앞으로 저도 많은 경험이 없었기 때문에 우리 안민석 의원님처럼 13번의 국정감사를 이렇게 하신 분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과드리겠습니다.
예. 자,
사과드리겠고 그 프로세스는 좀 충정을 이해해 주십시오.
아마 그 안양옥 한국장학재단 이사장께서 국회의원들을 상대로 한 것이 아니고 기자들한테 한 걸로 해라라고 말씀하신 것은 아무래도 이 원만한 국정감사를 위한 그런 충정으로는 이해가 되나 솔직하게 이 바람직한 이 조언은 아니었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거짓을 강요하는 조언이 그 상황을 모면하자라는 측면에서는 또 어쩔지 모르겠지만은 그 바람직한 조언은 아니었다라고 생각하고 또 안양옥 그 장학재단 이사장께서 사과를 하셨기 때문에 그 사과는 여러 위원님들께서 받아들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오전에 지금 아까 유은혜 의원님 질의 중에 지금 이러한 소동이 벌어졌습니다마는, 자, 유은혜 의원님 질의를 마지막으로 오전 회의 감사를, 오전 감사를 중지할까 합니다. 자, 아니, 참, 예, 예.